예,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아침 예고한 대로, 진웅이 이야기가 다시 올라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웅이, <laughs> 조진웅 카바친 사람 왜 이렇게 많지, 진짜. 장난 아니게 많습니다. 방금 전에 끝판대장, 누가라고 얘기 안 할게. 그 털복숭이 아저씨 한 분 계시는데, 그분도 조진웅 카바를 치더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떤 관점으로 접근을 할까라고 했을 때, 사실 뭐 정치적으로 접근을 하자면 뭐 이것도 뭐 나름 나쁘진 않은데, 근데 그것보다는 오늘 이야기, 왜 진웅이 피지컬이 오지게 크잖아. 키가 185에 막 몸무게가 100kg가 넘는데, 근데 그 진웅이를 오지게 팬 담당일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왜 진웅이는 그 엄청난 피지컬로 발릴 수밖에 없었을까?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그 약간의 그런 전문가적인 시각으로 얘기를 <laughs> 하는 게 그게 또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우선은 디스패치에서 후속 기사를 또 하나 냈더라고. 잊어도 될 범죄는 없다. 조진웅 과거의 시그널이라는 주제로 올라왔는데, 맨 처음에 2010 몇 년인지 모르겠는데 영화 회식 장소에서도 A씨는 그때만 해도 신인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리고 해당 영화의 단역으로 출연했는데 조진웅이 A한테 마 시작기야 노래 하나 불러봐라 이러면서 A는 죄송합니다, 그 노래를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근데 조진웅은 A 배우의 얼굴 향해 얼음통에 있는 얼음을 던졌다고 하더라고. 마이 새끼야, 선배가 노래를 하는데 님만은 무시하나 이렇게 했다 하더라고. 그래서 당연히 뭐 감독과 배우 스태프 등이 말려서 일당락 됐는데, 그 당시 A가 받은 충격, 상처, 모욕은 배우 활동 내내 지워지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A뿐만 아니라 B, C, 매니저 D, E 술자리에서 뺨 따고 맞고 발길질 당했다라면서 <laughs> 옛날부터 디스패치에 미투를 했다 하더라고. 참고로 요 얼음 맞은 이 A가 정혜인이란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소년범이 재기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자. 틀린 말은 아니다. 근데 우리 사회는 뭐 이게 굉장히 한번 찍히면 죽이지 않냐, 낙인을 찍기 바쁘지 않냐. 그러니까 기회를 주자는 거에 대해서 뭐 어느 정도는 동감한다. 근데 그렇다고 대중을 집단적이고 병적인 도덕적 관계의 결벽증 집단으로 몰아갈 수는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느 원로 교수, 이 사람은 서울대 명예교수 말하는 거지. 이건 생매장이 아니라 대중이 선택할 일이라는 거지. 그런 것들은 얘를 볼지 말지는 대중이 선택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병적인 도덕적 관계의 결벽증 집단이라고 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가장 싫어하는 거는 일관성이 없다는 걸 난 가장 싫어해. 그래서 제가 늘상 하는 얘기가 있잖아. 그 야해질 거면 다 같이 야해져야 된다고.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만 가게 되면 그게 어떤 방향이든 일관성만 지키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여자들이 야해질 거면 다 같이 야해지면 좋아. 왜? 우리라도 한 번 더 하잖아. 나라도 한 번 더 할 수 있고 여러분도 한 번 더 할 수 있고 좋단 말이야.
너도 하고 나도 하고 you go we go boom boom 이게 좋은 건데, 아니면 아예 전통적으로 가거나 옛날처럼 뭐 이제 한번 하고 나면 막 여자가 울면 막 오빠가 네 책임 못 지겠나 <laughs> 결혼하고 어느 방향으로 가도 상관없는데 대한민국은 뭐가 문제야? 여자는 한없이 야해져 있는데 남자는 말도 못하잖아 지금. <laughs> 무슨 말 하면 어머! 이거 성희롱 아니에요? 이 잡아가기 바쁘려고 눈에 쌍심 지키고 그지? 하고 나서도 다음날에 국밥 안 먹이고 보내면 야! 너 갱간이야! <laughs> 이러니까 저는 항상 이런 이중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근데 뭐 여튼간에 여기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뭐 디스패치 입장에서는 대중이 선택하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디스패치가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디스패치는 이미 조진웅한테는 이미 많은 기회가 있었다는 거지. 10대 시절에 뭐 이제 갱도 갱갱이고 굉장히 극악무도하죠. 그리고 반성 시간 보냈고, 그리고 20대부터도 있었지 않냐. 근데 그때도 사람 패고 음주운전하고 또 애 패고 매니저 패고 싸대고 날리고 심지어는 조감독도 팼대. <laughs> 그러니까 야, 얼마나 이렇게 관대한 사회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조진웅이 이제 연기했던 부분들이 있잖아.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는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막 해서 뭐 이런 거 얘기하고, 그리고 시그널에서는 세상에 묻어도 될 잊어도 될 범죄는 없다. 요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조진웅에게 다시 기회를 주는 거는 뭐 결론적으로 대중이 선택할 일이다. 성인 배우와 놀았다고 쫓겨난 아이돌이 있고 AV 사진 올렸다고 뺏긴 배우도 있다. 이거는 그 전재준 말하는 거지, 그치? <laughs> 전재준 폭군의 셰프 하차 강제 하차당했고, 그치? <laughs> 아주 그게 병신 같습니다. 그리고 아스카 키라라랑 놀았다고 쫓겨난 아이돌, 아 이거는 근데 굳이 키라랑 놀 필요는 없어. 아이돌이면 아이돌의 그런 의무를 해야 된단 말이야. 뭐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왜 결론적으로 조진웅만 다른 대우를 받아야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끝납니다. 그래서 보면서도 뭐 저도 뭐 어느 정도 왜 조진웅만 특별 대우를 받아야 되는가, 뭐 나도 여기에 대해서는 뭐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 뒤로 이제 후배 폭행 의혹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조진웅은 은퇴 선언했기 때문에 입장이 없다라는 아주 개 병신 같은 야, 나 은퇴했잖아. 그러니까 할 말 없어. 이렇게 얘기했으면 절대로 돌아오면 안 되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조진웅 돌아올 확률이 높다니까요, 지금. 온 정치권에서 비호에 나섰잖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그나마 사이다란 건 뭐냐면 이 조진웅을 개패드 팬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그게 정만식 배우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조진웅이 서둘러 은퇴한 이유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사람이 업계 종사자고 조진웅 및 폭행 폭언의 목격자다라고 얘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되게 디테일해. 영화 김창수, 대장 김창수란 회식 자리에서 정만식한테 조연 배우한테 연기력으로 시비 걸다가 이게 개같이 맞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조진웅 회사 대표가 정만식 배우한테 사과하라고 난리도 아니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조진웅이 술만 먹으면 영화의 동료들하고 매번 트러블이 났고 분위기 조창내고 뭐 이게 그게 송강호, 곽도원 원래 유명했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게 그런 게 쌓이고 쌓여갖고 영화계 캐스팅 기피 대상이었는데 이번에 제대로 터진 거였고, 그리고 얘는 너무 업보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린간 빤선을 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다가 뭐 결국에는 안 되니까 좌파코인 쪽으로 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술자리에서 이런 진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여기 보면 정만식도 목포 출신 개 좌파인데 조진웅이 사석에서 연기력으로 까니까 열받아서 맞짱을 떴다고 해. 둘이 앙숙이 됐는데 정만식이 조진웅을 뒤지게 팼다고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만식이 한 인상하는데 저 조진웅이 이게 깝치다가 맞았구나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 일단 뭐 만식이 형 같은 경우도 보면 그냥 무섭지. 보면 만식이 형 인상 보면 알겠지만 이 사람 무섭습니다. 피지컬도 오지고. 그래서 내가 이게 찾아봤거든. 찾아봤는데 근데 일단은 뭐 조진웅 악행은 뭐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인이 가수 출신 배우라서 노래시킨 것 같고 뭐 이제 얼음빛 던지고, 그리고 곽도원이 강철비 회식 때 술 취해서 유연석도 연기 지적했고, 곽도원이 연기를 잘하는 건 사실인데 근데 뭐 지적한 건 좀 아니잖아. 뭐 이런 기사들이 되게 많다 하더라고. 그래서 2014년 장수상의 회식 때 정해인 때린 거는 공론화 안 되었나 보네. 영화 상영 때는 조감독 싸대기를 <laughs> 연타로 날렸고 얼마나 사이코냐. 되게 많은데 근데 결국에는 오지게 맞았습니다, 조진웅이. 그래서 나는 맨 처음 한데 어떻게 만식이 형이 이렇게 팰 수가 있었을까, 이게 정만식 배우를 찾아봤죠. 물론 좀 무섭긴 무섭고 이 사람이 항상 나오면 형사 역할 아니면 깡패 역할로 나오잖아. 근데 피지컬이 178에 80kg밖에 안 되더라고. 그래서 아니 만식이 형이 그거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찾아보니까 최근에 이게 나온 거는 콘크리트 마켓에서도 나온 것 같은데, 여기 옆에 홍경이랑 옆에 배우랑 같이 있더라고. 이 옆에 오른쪽 배우는 이름은 모르는데 홍경이랑 옛날에 약한 영웅에 같이 나왔던 애인 건 알겠어. 최효만이라고 해가지고 은장고 뽀에보 했던 애가 있는데, 참고로 나는 홍경이란 배우는 더 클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이 배우 엄청 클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 홍경이란 배우는 이번에 그 굿뉴스 보고 그걸 느꼈는데, 근데 홍경이 키가 180이 넘거든. 요즘 그 영화 트렌드 자체가 남자 배우가 기본이 180이 기본입니다. 182, 185가 기본이야. 막 이제 추영우부터 시작해서 다 크잖아. 근데 그 옆에 있어도 정만식이 꿀리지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어떻게 178이지? 내가 보기에는 한 182에 한 100kg 되는 것 같은데. 여튼간에 이게 정만식 배우를 찾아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배우긴 했더라고. 운동도 많이 했고. 정만식 배우가 조진웅을 이길 수 있었던 거는, 개패듯이 팰 수 있었던 거는 되게 단순한 게 뭐냐면 그거야. 저는 이때까지 굉장히 무수히 많은 술자리에서의 싸움을 목격한 <laughs> 적이 있거든. 내가 당사자가 된 적도 있고, <laughs> 나는 원래 우리 세대가 야만의 시대잖아. 그냥 눈만 그냥 3초 보면 씨발 바로 야차고 막 그런 시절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느끼는 게 이게 술자리에서 싸우면 누가 이기냐면 보통 먼저 시비 건 사람이 집니다. 보통 그래. 보통 가만히 있는 사람 있잖아. 시비 걸다가 야지 틀 때 가만히 있다가 싸우면 그 사람들이 보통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술 먹다가 시비 걸고 겐세 부린 사람들은 보통 술에 만취돼서 그러거든. 전두엽이 마비가 돼, 술을 먹으면. 그러면 할 말 안 할 말, 행동 안 행동을 구분을 못 한단 말이야. 똥오줌을 못 가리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남자들도 술 먹으면 갑자기 고백 경고하잖아. 씨, 사랑한다 이러다가 까이고 그러잖아. <laughs> 근데 그러니까 조진웅이 이게 술 먹고 이제 정만식한테 이 사람도 안 그래도 이제 덩치도 크고 이제 운동이고 뭐고 배웠던 사람이 야지를 준 거야. 그러면 싸우면 안 봐도 뻔하지. 이때까지는 그냥 조진웅 등치 보고 사람들을 쫄아갖고 일방적으로 맞았는데 이 사람이 만식이 하면 일방적으로 맞을 사람이냐고. 어? 이 사람은 아마 존나게 팼겠지. 왜? 견문색의 패기를 쓰거든. 이렇게 샥샥샥 만식이 형은. 왜? 조진웅이 취했으니까 가만히 있어도 못 때리니까. <laughs> 막 이러면서 야, 이 개새끼야! 막 이렇게 하면 이제 오소이 탁탁탁 피하고 그 다음에 정제된 펀치 촥 탁 날려가고, 그래서 조진웅이가 개같이 맞은 게 아니었을까. 뭐 제가 보기엔 약간 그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진짜 맨정신에 싸우라고 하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아, 근데 맨정신으로 분다고 해도 왠지 만식이 형이 질 것 같지가 않다. <laughs> 근데 아니 보면 그냥 사람이 그냥 세 보이잖아, 만식이 형은 보니까. 그래갖고 오지게 얻어맞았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조진웅 같은 경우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지금 상황이 정말로 다 벌거벗겨진 그런 기분이 아닐까. 그동안의 히스토리 같은 게 다 나왔잖아. 나중에 그렇게 쫑크 부리고 개인회의 부리고 사람 패고 이게 전부 다 드러났는데, 근데 역할이란 역할은 뭐야, 뭐 정의로운 경찰관 이런 거, 뭐 싸무열 이런 거 하다가 결국에는 크랭크인 안 되고 이게 영화계에서도 그러고 보니까 안 나온 지가 좀 오래됐잖아. 사실 이번 시그널 나오기 전까지. 그러다가 이제 안 되니까 결국에는 정치코인에서 들먹거리다가 지금 이렇게 된 이 스토리가 이제 전부 다 이제 까발려졌어. 물론 이 가운데서 어느 정도는 과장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이 아닌 것들도 있겠는데, 근데 지금 와서는 똑같은 증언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이게 똑같은 증언이 진짜 많았어. 조 감독도 시작해서 엄청 많이 올랐단 말이야. 서로 이렇게 겹치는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조진웅 같은 경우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정치 코인은 확실하거든, <laughs> 사실. 확실해가지고 저는 돌아올 거라고 보이는데, 근데 이번 기회로 느끼는 게, 저도 항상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텔레비나 이런 데 나온 사람들을 사표로 삼지 말라고 얘기하는 게, 따보면 개차반들이 진짜로 많습니다. 그리고 그 개차반들은 굉장히 재밌는 게 뭐냐면, 자기를 항상 아름답고 정의로운 사람으로 포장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런 사람들이 개차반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번에 상황으로 다시 한번 밝혀지게 된 것뿐이지. 그래갖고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일단은 뭐 만식이 형이 뭐 오지게 팼다고 하니까 <laughs> 야, 정해인은 만식이 형한테 가서 술 한잔 사줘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형님, 저희 복수를 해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뭐 그런 생각이 들었고, 아마 앞으로도 조진웅의 뭔가 앞으로의 뭔가 그 활동도 굉장히 강하게 브레이크가 걸릴 건 뻔한데, 일이 점점 더 커지는 느낌이 들어, 그지? 그냥 조진웅은 조용히 은퇴하고 싶었을 뿐인데, <laughs> 그리고 나중에 슬그머니 돌아올 생각이었다고 하기에는 일이 너무나도 커진 거야. 근데 그것도 결국엔 다 자기가 그동안 뿌린 씨앗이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지금 이 상황에서 좀 자기한테도 불똥이 뜰까라고 이제 벌벌 떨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내가 볼 때 송강호가 아닐까. <laughs> 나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여튼간에 뭐 저는 뭐 조진웅이라는 사람이 저는 뭐 이제 이쯤 되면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난 항상 똑같잖아. 나는 항상 똑같잖아. 그동안 조진웅 배우님 고생하셨고 이제는 안 봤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러기에는 문화예술 쪽 카르텔은 너무나도 막강해가지고 시간이 지나고 난다면 내가 보기엔 나오긴 나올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디 그냥 이번에 가장 확실하게 줏대는 시그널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냥 좀 데미지를 받을 거면 좀 크게 받았으면 좋겠다. 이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고, 다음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good day 보내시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